행복한 아침입니다. 11월 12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3장 21절 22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경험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이겨본 경험이 있다면 다음번 싸움을 위해 매우 유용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같은 신생 국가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이스라엘보다 문명이 발달해 있었고 이미 전투력도 상당히 차이가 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승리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과 그동안의 전투에서 승리했던 경험은 가나안 정복에 대한 용기와 확신을 심어주는 원동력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승리하는 경험을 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중 단 1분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생각 속에 계시기를 소망합니다.